안녕하세요, 에덴주택입니다. 네, 이번에 보실 집 파주시 문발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전원주택이고요. 보시면 네, 두 개 동으로 지은 집인데 저기 한 동은 나갔어요. 네, 저쪽은 나갔고 지금 보실 집은 네, 이 집입니다. 다음 밖에서 외관을 보시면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집이고 이렇게 옆쪽에 주차 공간, 네, 이쪽으로 주차 공간이 있고 저 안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정원, 이 집의 마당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주차장에서도 바로 우리 집 마당으로 갈 수가 있고, 네, 지금 비가 네, 조금씩 내리고 있어가지고 날이 매우 흐리긴 한데요. 뭐 날 좋을 때 집 보면 좋지만 비 온다고 집을 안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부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현관문 가기 전에 이쪽에 이렇게 수도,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보시면은 네, 신발장이 벽 쪽에 다 네, 신발장 다섯 칸으로 요 밑에 작게끔 또 신발장에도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날이 밝은 날은 신발장도 매우 해가 잘 들어올 것 같네요. 네, 신발장 충분히 여유 있는 현장이고, 중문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열 수가 있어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바로 왼쪽에 첫 번째 방, 네, 이 집의 첫 번째 방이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창이 아주 매우 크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 저쪽에 작게나마 또 창이 있습니다. 네, 역시 이렇게 위에만 살짝 열어서 환기만 시킨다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는 창이고, 네, 이렇게 수납 공간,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네, 붙박이장, 네, 각 공간, 각 방에서도 온도 조절할 수 있게끔 온도 조절기 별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방이, 어, 침대 놓고 쓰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네, 침대를 여기다가 놓자니 작은 침대, 너무 작은 침대 놔야 되고, 그리고 여기 서랍을 침대가 조금 침범할 수가 있어요. 네. 침대를 놓고 쓰기에는 조금 아쉽고, 이렇게 서재, 서재 용도나 손님들 놀러 왔을 때 게스트룸으로, 손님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네, 작은 공간은 아닌데 저 붙박이장 때문에 네, 침대 놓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점이 아쉽네요. 첫 번째 방을 이제 지나서 주방과 거실을 보기 전에 왼쪽을 보시면 이 계단 밑에, 계단 밑에 이렇게 그냥 작게 용변만 볼 수 있는 욕실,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앞에 이제 네, 세면대 있고요. 세면대 거울이 이렇게 돌아가서 뒤쪽에 수납할 수 있는, 네, 굉장히 특이하죠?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특이한 그런 거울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온도 조절기 보이시고 거실, 그리고 주방, 주방 거실부터 보실게요. 네, 거실 이렇게 식탁, 뭐 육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이렇게 장식장 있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여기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층고를 한번 봐볼까요? 네, 층고가 삼 점 일 미터로 굉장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층고가. 거실 역시 통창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도 네, 창이 이렇게 창이 많아서 전체적인 개방감이 아주 좋은 집이네요. 이쪽으로 이제 벽난로 느낌 낼 수 있는 이제 인테리어적인 벽난로 보이고요. 이 문을 통해서 네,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기장, 이렇게 모기장이 있어서 여름에 해충, 벌레 걱정 없이 환기시킬 수 있고요. 냉장고 자리 충분히, 냉장고 두 대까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나와주고요. 보시면은 네, 주방 하부 수납, 상부 수납장이 조금은 좀 부족해 보이긴 하네요. 네, 주방 여기 싱크대, 네, 개수대 있고요. 여기 아직 인덕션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역시 이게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게끔 창 있고, 이쪽에 이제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기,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창이 많아요. 집에 중간중간에 곳곳에. 이제 이 층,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네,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높이, 폭이 나와주고요. 역시 중간에 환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창, 또 크게, 아주 크게 통으로 돼 있어서 채광까지 잡은 그런 집이네요. 네, 이 층 올라오면 또 역시 창이 먼저 이렇게 보이네요. 네, 창문이 아주 많은 집이고, 이 층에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 공간 나와주고, 보조, 이렇게 세면대 간단하게 손 씻고 양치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에 이제 테라스, 테라스 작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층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계단이 나 있어요. 여긴 살짝 올라가서 이제 안방이 나오는데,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히 나와주고 있고요. 안방에 역시 창이 또 에어컨 밑으로 이제 작게 창이 있고, 요 옆쪽으로는 길게 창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좀 뭔가 창들이 많아서 답답한 느낌도 아니고, 네, 채광도 역시 해 날이 좋은 날은 채광 역시 좋은 그런 집이 되겠고, 안방 사이즈는 사 점 일 미터에 삼 점 오 미터로 아주 넉넉한 공간 나오고 있죠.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네, 변기하고 샤워부스, 역시 화장실 환기창 있고 샤워부스 있어서 샤워 편하게 할 수 있고요. 그 앞쪽으로 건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손 씻고, 네, 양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오고, 아까 이쪽에서 들어왔는데, 네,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네, 붙박이장 아주 넉넉하게 여유있게 충분히 밑에 공간까지, 또 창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요 이 드레스룸에도 에어컨이 별도로 있어요. 네, 드레스룸에도 에어컨이 별도로 있어, 있고, 네, 창문도 나 있어서 환기 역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화장대 모습. 여기다 침대 하나 놔도 될 공간이에요, 지금 사이즈가. 그리고 다시 이제 안방문을 나서서 여기가 이제 이 층 화장실. 네, 이 층 화장실 변기하고 욕조 간단하게 있고요. 샤워는 할 수 있어요. 네, 역시 환기창. 이제 세 번째 방 보실게요. 세 번째 방 보시면은 네, 역시 창문이 환하게 반겨주고 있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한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네, 수납장 있고, 정말 이 집은 날이 좋을 때 다시 한번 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집이네요. 해가 얼마나 잘 드는지. 네, 이 점 칠 미터에 방 사이즈는 이 점 칠 미터에 삼 점 오 미터로 역시 충분하게 침대 놓고 책상을 이쪽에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한쪽 벽에다가 이쪽에다 책상을 놓으면은 네, 밖에 시원하게 뚫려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게끔 공부를 한다든지 책을 본다든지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방이었고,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네, 이렇게 작은 짐들 보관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전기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청소기, 청소기가 진짜 어디다 둬야 될지 항상 저도 집에서 청소기 두는지 항상 고민인데, 이렇게 청소기 충전할 수 있고 전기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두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삼 층 올라가는 중간에 환기창 있고요. 네, 삼 층 다락방 구조입니다. 다락방이죠. 층고는 충분히 나와주고요. 보조, 보조 주방이라고 하기에는 싱크만 있어가지고 네, 개수대만 있어서 보조 주방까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여기다가 별도로 이제 전기레인지나 그런 건 별도로 놔서 조리 같은 거 하시면 좋겠네요. 역시 창이 곳곳에 있어요. 이렇게 창이 막 크게 통으로 안 돼 있어도 이게 만약에 창이 이렇게 없-, 중간중간에 없었으면은 벽만 있으면 좀 답답한 느낌이 있긴 한데, 이렇게 작지만 창들을 통해서 좀 그 답답한 느낌을 없앨 수가 있고요. 이쪽 공간 보시면 여기 또 계단 위에 공간을 이렇게 좀 활용한 모습이네요. 여기다가 뭐 인테리어적인 뭐 화분을 놓는다든지 그림을 놓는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기도 이것도 특이한데 보통 여기 위에 그냥 매트리스 하나 놓고 잠을 잘 수 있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책 볼 수 있게끔 뭐 빈백 쿠션이라든가 그런 거 놓아서 네, 책 볼 수 있는 공간 써도 좋고요. 옆에 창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책 보기는 좋을 것 같네요. 여기도 테라스가 네, 방충망을 걷어서 테라스 밖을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제가 테라스 밖에 나가볼 수는 없는데 네, 폭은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나오고 되게 굉장히 길게 테라스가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테라스 활용도가 그렇게 크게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 간단하게 텃밭 여기다가 만들 수도 있고요. 테라스에 이제 수전이나 전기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테라스 역시 여기는 방금 보신 테라스보다는 폭은 한 사십 정도가 더 나와요. 그래서 한 일 미터 육십 정도 폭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수도, 수도 설치되어 있네요. 네. 네, 지금까지 문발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전원주택 보셨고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창을 많이 내가지고 좀 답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답답함을 해소했다. 네, 그런 느낌이고요. 환기, 그런 환기나 그 답답한 측면을 많이 해소한 집이다 라는 느낌입니다. 네, 지금까지 에덴주택이었습니다.